하늘색, 분홍색, 노란색, 핑크색. 아, 진짜 대박이다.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어, 경광 번호판이다.
야, 이 휠도 멋있네.
E클래스.
아, 이 휠 멋있다고 한 거 그 차다.
오, 오, 실내 봐.
우와.
화려하긴 하다.
이디엠 틀면 바로 클럽이네. <laughs>
와, 어마어마하다 진짜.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벤츠 신형 E클래스입니다. 십일 세대 모델이죠. 지난번에 저희가 디자인 변화는 싹 한번 훑어드렸어요. 역시 많은 분들이 큰 관심을 보여주시더라고요. 이 댓글을 봤더니 뭐 디자인 별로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의외로 괜찮다고 하는 분들도 생각보다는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음, 역시 디자인은 정답이 없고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도 없고 뇌이징에 따라서 안 좋았다 좋아질 수도 있는 거고 반대일 수도 있는 거고 정말 알 수 없는 세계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했습니다. 저만 해도요, 이 십일 세대 신형 E클래스 처음에 사진만 봤을 때보다 실제로 봤을 때가 더 괜찮았고, 실제로 처음 봤을 때보다 오늘 다시 만났을 때가 더 괜찮아 보이거든요. 음, 역시 이 벤츠 디자이너들이 막하큰 긴 공부 많이 한 훌륭한 디자이너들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또 이런 생각하면 야, 그게 뭐가 이쁘냐 하면서 또 악플 다시려나? <laughs> 제가 민감한 남자여가지고 악플에 상처를 쉽게 받아요, 여러분. <laughs> 거두절미하고 E클래스 주행 느낌 위주로 오늘 알아볼 텐데요. 음, 주행 느낌 알아보기 전에 제가 지난번에 디자인 살펴보면서 말씀을 빠뜨리고 안 드린 게 있습니다. 신형 E클래스 헤드램프를 보시면 아래쪽이 이렇게 볼록볼록 마치 땅콩 아니면 조랭이 떡처럼 생겼잖아요. 그게 괜히 그렇게 주름을 두 번 넣은 게 아니고 과거에서 가져온 전통의 흔적입니다. 이 E클래스의 칠 세대 모델을 보시면 헤드램프가 동그라미 두 개로 완전히 나뉘어져 있잖아요. 그게 세대를 거듭하며 나뉘어진 헤드램프를 되게 변주를 쭉 해오다가 십일 세대 현행 E클래스에 이르러서는 지금 같은 모양으로 살려낸 거죠. 그게 뿅뿅 주름을 두 번 잡은 거고요. 그 주름에 맞춰서 주간주행등도 마치 그 야구선수 밑에다가 시커먼 거 바르듯이 뿅뿅 불을 두 개 켜둔 거죠. 헤드램프 얘기가 나온 김에 추가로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지난번에 저희가 디자인에서 말씀을 드렸던 기능이 있어요. 그 디지털 라이트가 들어갔고 덕분에 노면에다가 전방 도로에다가 그림을 그려줄 수 있다.
차선 이탈하면 안으로 넣어 들어가라고 화살표를 그려주는 기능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이제 팔리기 시작한 신형 E클래스에는 아직 안 들어가 있습니다. 앞으로 도입할 예정이라고 해요. 또 제가 더 자세히 여쭤봤더니 음, 지금 디지털 라이트 들어가 있고 그 프로젝션 기능이 하드웨어적으로는 지금 다 적용이 돼 있는 상태인데, 나중에 추가할 때 지금 안 들어가 있는 상태의 이 E클래스에도 도입이 가능할지, 그러니까 소프트웨어적으로 적용이 가능할지는 검토 중이다 라는 대답이 있었습니다. 뭐 소프트웨어적으로 안 될 게 있나 싶어요. 되겠죠? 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나중에 도입되는 기능이 요 티맵, 지금 저는 안드로이드 오토 티맵을 쓰고 있는 건데 순정 상태의 티맵도 올해 하반기에 나오는 이십오 년형 신형 E클래스부터 도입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건 지금 사신 E클래스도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고요. 다시 램프 얘기로 넘어와서 리어 램프도 불이 켜지는 방식이 오, 제 예상을 많이 벗어나더라고요. 그 tetrapod를 닮은 삼각형 모양 양쪽에 두 개씩 박혀 있잖아요. 그건 미등이고요. 제동등은 그 주변이 불을 밝힙니다. 깜빡이는 좌우 끝 아래쪽에 달려 있잖아요. 근데 후진등은 그 깜빡이 자리에 불이 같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불이 켜지는 어, 위치가 제가 생각했던 거랑 좀 달라서 색다른 느낌이 있었고요. 자, 그 다음 실내 디자인으로 넘어와서 지금 저희 시승차는 e300 포매틱 익스클루시브입니다. 이번 신형 E클래스를 통해서 벤츠가 정말 가장 많이 자랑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슈퍼스크린 있잖아요. 센터 스크린이랑 동승석까지 스크린 두 개를 한 장의 유리로 덮은 이 슈퍼스크린 기능을 상당히 자랑하고 있는데, 요게 e300 에이엠지 라인 위로 기본이고요. 지금 저희 시승차 e300 익스클루시브 이하로는 옵션입니다. 옵션가 삼백오만 원이거든요. 동승석 앞쪽에 달려있는 스크린을 만지작만지작 해봤더니 뭐 유튜브 재생도 되고요. 좋더라고요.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좋긴 한데 가격이 삼백오만 원이란 말이죠. 글쎄요. 이건 뭐 각자 알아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삼백오만 원 오케이, 써야지. 팔면 되고, 좀 비싼데 싶으면 빼면 되고요. 다만 제가 좀 걱정되는 건, 오케이, 뭐 원하는 대로 넣을 수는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유리가 한 장이잖아요. 이거 혹시 만약에 예상치 못한 어떤 사고 때문에 여기가 뭐 금 간다거나 찍힌다거나 그러면 수리비가 제가 예상컨대 꽤 나올걸요? <laughs> 특히나 요즘 벤츠들, 아니야, 벤츠뿐만 아니고 요즘 브랜드들 뭔가 부품 하나 갈으려면 전부 모듈, 모듈화 시켜가지고 통째로 갈아야 되는데, 이거 아마 손댔다가는 수리비 만만치 않을 걸로 예상이 돼요.
그리고 벤츠가 이큐에스를 통해서 하이퍼스크린이라는 기능도 넣었었잖아요. 하이퍼스크린이랑 지금 달려있는 슈퍼스크린이랑 다른 점이 계기판이 요 스크린에 하나로 포함되어 있느냐 아니면 지금 얘처럼 떨어져 있느냐의 차이도 있고, 디스플레이 패널도 다릅니다. 하이퍼스크린은 오엘이디를 썼었고요. 지금 이 슈퍼스크린은 엘시디를 쓰고 있거든요. 사실 오엘이디가 여러분 다들 아시다시피 번인 걱정이 좀 있습니다. 같은 자리에 같은 그래픽을 오랫동안 띄워놓다 보면 그 자리가 나중에 약간 제대로 된 색을 표현해주지 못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자동차의 그래픽이라는 게 티비나 모니터 대비 같은 자리에 같은 그래픽을 띄워놓는 경우가 훨씬 더 많죠. 그래서 요런 자리에는 항상 요 그림을 띄워놓다 보면 그 자리가 빨리 번인되지 않을까 싶은 우려도 있긴 있습니다만, 글쎄요, 이건 좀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이 오엘이디 그래픽 엘지에서 납품하거든요. 벤츠도 그렇고 엘지도 그렇고 그들의 설명에 따르면 내구성 같은 거 확보를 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긴 한데, 글쎄요, 이건 아직 자동차 실내에 들어가기 시작한 오엘이디가 몇 년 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시간을 두고 과연 그들의 말이 맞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얘는 슈퍼스크린 엘시디를 쓰고 있고요. 요 ambient light는 와씨, 지금 해가 쨍해서 그렇게 도드라지지 않지만 <laughs> 아까 시승 출발할 때 실내 주차장이었었거든요. 딱 타자마자 와, 이거 이디엠만 틀면 바로 클럽인데? 싶은 느낌이 빡 들더라고요. 너무 화려해. 야간 운전할 때 약간 정신 사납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은 지금 낮에만 잠깐 시승하는 거여서 잘 모르겠습니다만, 글쎄요, 나중에 시승차를 받으면 그때 진짜 제가 일부러라도 야간 운전 한번 해볼 거예요. 너무 화려해. 또 예전에 말씀 안 드렸던 거, 어, 지금 여기 일 열 시트 등받이 두께가요 상당히 얇거든요. 등받이를 이렇게 얇게 만들면 장단점이 있죠. 브랜드가 원하는 쿠션을 제대로 연출할 수 없거나 혹은 공간 면에서는 이 열 무릎 공간을 많이 뽑아낼 수 있는 장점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일 열 시트 이렇게 앉아가지고 운전하고 있는 와중에 크게 착좌감이 불편하지 않거든요. 요즘 차들 보시면 시트를 얇게 만들면서도 충분히 몸을 잘 지탱하게 만들고 있어서 뭐 단점은 최소한으로 줄이고 공간 면에서 이점을 많이 챙겼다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 주행 느낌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 저희 시승차 e300 포매틱이고요. 엔진, 비록 알파벳 E 뒤에 숫자는 삼백입니다만 과거와 달리 이제는 이천 씨씨 사기통이죠. 이백오십팔 마력, 사십 점 팔 킬로그램 미터의 성능을 내고요. 공차 중량이 천구백 킬로그램이니까 이 정도면 아주 넉넉한 무게당 마력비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지금 달리는 느낌도 뭐 예상한 것처럼 아주 가뿐하게 뛰쳐나가요.
힘에 있어서는 특별히 말씀드릴 게 없고, 십 세대 E클래스랑 비교했을 때 걔가 처음에 아마 이삼백으로 나왔다가 나중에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이삼오공으로 바뀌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삼오공의 출력이 이백 마력 후반이었을 겁니다. 이백구십 몇 마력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신형이 되면서 다시 이삼백이 됐고 출력이 이백 마력대 중반이 됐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어 같이 이삼백대 모델인데 거의 삼백 마력이었다가 이백 마력 중반으로 출력이 오히려 떨어지니까 어? 왜 힘이 신형이 됐는데 낮아졌지 오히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죠. 근데 막상 타보면 이백구십 마력이나 이백오십 마력이나 뭐 둘 다 잘 나가요. 아, 나는 어? 오십 마력 더 높은 차 사가지고 랩 타임 더 빨리 끊어야지 라는 목적으로 E클래스를 구입하실 게 아니라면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출력 낮아졌다고 해서 신경 쓰실 거 없어요. 어, 모르겠어요. 이번 십일 세대 E클래스도 나중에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이삼오공이 될지는 모르죠. 지켜봐야죠, 그것도. 아, 근데 벤츠는 진짜 복잡한 게 이게 나라마다 같은 엔진 같은 모델인데 뒤에 붙는 숫자가 다 달라. 시장에 따라서. 그래서 복잡해 죽겠어요. 막 글로벌 사이트 다르고 한국 사이트 다르고, 아, 너무 복잡해. 저는 이 신형 십일 세대 E클래스의 엔진에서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소리입니다. 소리. 엔진음. 엔진음이 달리 어떻게 뭐 좋거나 나빠서 그런 게 아니고 실내로 안 넘어와요. 엄청 조용해. 제가 매뉴얼 모드로 일부러 알피엠을 띄워볼게요. 방금 오천오백 알피엠이었어요. 자, 봐봐요. 일 차선으로 들어가서 알피엠 쭉 높이잖아요. 킥다운 했어요. 방금 육천 알피엠 찍었거든요. 엄청 조용하지 않아요, 여러분? 자, 다시 봐봐요. 자, 매뉴얼로 이 단. 지금 오천오백 알피엠이야. 엔진음 자체가 나쁘지도 않거니와 그 양이 상당히 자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알피엠이 방금처럼 뭐 오천오백, 육천일 때도 실내로 별로 안 넘어오고요. 어, 그렇다 보니까 주차할 때 있잖아요. 뭐 알피엠 써봐야 뭐 천도 안 쓰잖아요. 주차장에서 왔다 갔다 할 때. 그럴 때는 시동 꺼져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조용해. 지금 저희 익스클루시브는 따로 뭐 엔진음에 대해서 틀어 막기만 했을 뿐 주행 중에 달리 가상 엔진음을 들려주진 않거든요. 근데 같은 이삼백의 에이엠지 라인으로 고르셨을 때는 가상 엔진음 기능도 들어갑니다. 혹시 그거 가변배기인가 싶어가지고 물어봤더니 그건 아니고 이 스피커를 통해서 좀 더 다이나믹한 엔진 사운드를 연출해주는 기능이라고 하더군요.
이번 신형 E클래스 전 엔진 라인업에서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기본 적용하고 있거든요. 지금 여기 계기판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왼쪽으로 파워, 오른쪽으로 충전 두 가지 게이지가 나뉘어져 있죠. 지금처럼 엄청 막힐 때는 이걸 잘 모르는데, 음, 제가 만약에 가속 페달을 툭 치잖아요. 그러면 파워 쪽으로 그래프가 뿅 올라갈걸요? 이렇게 뿅 올라가죠. 그리고 브레이크 밟으면 충전으로 넘어가고요. 플라이휠 있는 부분 있잖아요. 그 변속기랑 연결되는 부분, 거기에다가 전기 모터를 맞물려 가지고 시동 기능도 하면서 또 순간순간 힘이 필요할 때는 전기 모터의 힘도 도움을 주도록 하는 이런 시스템인데, 어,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도 예전에는 뭐 벨트로 연결되어 있는 방식도 있었습니다만, 지금 벤츠는 이렇게 엔진에다 직접적으로 모터를 끼워 붙이는 그런 방식을 쓰고 있고요. 어, 이걸 가리켜서 벤츠는 이큐 부스트라고 부르죠. 지금 현행 이 이삼백에 들어가 있는 이큐 부스트는 이십삼 마력 정도의 힘을 더해준다고 그래요. 사실 뭐 이십삼 마력 워낙 작동 시간이 짧기도 하고요. 어, 대부분은 엔진 힘으로 가기 때문에 뭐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넣었다고 해서 차가 한결 더 잘 나간다거나 이런 걸 극명하게 알 수는 없겠습니다만, 그래도 뭐 시각적으로 확인도 할 수 있고 연비에도 조금 더 도움이 되고요. 이 자동차 엔진이 가장 큰 힘을 쓸 때가, 그리고 효율이 가장 떨어질 때가 출발할 때거든요. 저속에서 지금처럼 서 있다가 쭉 가속할 때, 이럴 때가 기름을 제일 많이 먹어요. 효율이 엄청 떨어져. 이럴 때 모터가 잠깐 탁 도움을 주니까 연비에도 분명 도움이 되겠죠. 우리가 임의로 뭐 전기모터 껐을 때는 연비 얼마고 켰을 때는 얼마고 이렇게 비교해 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건 뭐 그냥 전기모터 덕분에 연비가 좋아졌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할 뿐이지만, 이걸 운전하면서 언제 체감할 수 있냐면 바로 신호대기할 때 아이에스지를 통해서 시동을 껐다가 파란불 들어와서 다시 시동이 걸릴 때, 바로 그때입니다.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들어가 있는 이 전기 모터의 힘이 과거의 그 스타트 모터보다 훨씬 세다 보니 시동이 걸리는 과정이 한결 매끄럽거든요. 자, 지금처럼 시동이 꺼, 꺼집니다. 꺼졌죠? 자, 제가 브레이크 떼면 시동이 걸릴 거예요. 근데 그때 느낌을 잘 봐요. 걸렸어. <laughs> 시동이 언제 꺼졌는지도 모르겠고요. 언제 다시 걸렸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계속 걸려 있었던 차 같아요. 그리고 걸려 있을 때도 진동이나 소음이 워낙 적다 보니까 전기차 같은 느낌마저 주고요. 진동 소음은 진짜 잘 틀어막았다.
변속기, 벤츠가 그동안 오랫동안 써온 나인지트로닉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느낌도 비슷해요. 평상시에 D로 달릴 때 느낌도 그렇고, 매뉴얼로 변속할 때 느낌도 그렇고, 뭐 제가 알고 있던 나인지트로닉의 변속 느낌 그대로입니다. 지금 오늘 잠깐이지만 운전하면서 딱히 이상한 부분 찾을 수 없었고요. 저는 예전부터 벤츠 살 때마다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D에서도요, 현재 몇 단이 들어가 있는지를 계기판에 보여주는 게 되게 사소하지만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냥 D일 때도 나는 지금 얘가 몇 단 들어가 있는지 알고 싶거든. 지금 디 삼 단, 매뉴얼 하면 엠 투 단, 엠 삼 단, 어, 다시 D 하면 디 삼 단. 이 아래서 엔진룸이랑 요 센터 터널 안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계기판으로 확실히 알 수 있잖아요. 얼마나 좋아. 이건 비엠더블유도 안 해주는 거거든요. 매뉴얼 모델 때 안 보여줘, 비엠더블유도.
웬일로 비엠더블유를 깠대?
<laughs> 까는 게 아니고 이건 얘가 더 잘한다. 여러분, 지금 차가 너무 막혀서 딴 얘기 좀 하자면, 신형 오 시리즈 중에서도 지금 저희 시승차 e300 포매틱이랑 가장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 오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랑 비교를 해봤더니 제원표 숫자가 상당히 비슷합니다. 공차 중량도 오 시리즈가 조금 더 커서 그런지 오 킬로그램 더 무거울 뿐이고요. 배기량도 몇 씨씨였더라? 몇 씨씨 차이 안 나요. 진짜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더 신기한 건 출력이랑 토크가 완전 똑같아요. 그리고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를 찍는 시간도 육 점 일 초로 똑같습니다. 어떻게 그 아웅다웅하는 라이벌 두 회사가 만든 경쟁 모델의 스펙이 이렇게까지 똑같은지 약간은 신기할 수준이죠. 예전에 <laughs> 삼이공 디랑 씨 이이공 디인가? 그 이십 돌림, 그러니까 이천 씨씨 디젤 엔진 들어가 있는 모델들도 출력 토크 정말 비슷했었거든요. 똑같았나 걔네도? 아무튼 그때처럼 지금도 <laughs> 이 동급 모델 중에서 정말 비슷한 스펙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자, 이제 차가 다시 조금 달리기 시작했으니까 승차감 얘기를 해봅시다. 저희 e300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얘는 어, 엔지니어링 패키지가 안 들어가 있는 상태죠. 그래서 후륜 조향도 없고요. 에어 서스펜션도 없습니다. 게다가 같은 이삼백이어도 저희가 타고 있는 익스클루시브랑 에이엠지 라인이랑 다른 서스펜션이 들어가거든요. 익스클루시브는 컴포트 서스펜션이고요. 에이엠지 라인은 Agility Control 서스, 서스펜션인가? 뭐 그런 게 들어가요. 그래서 최저 지상고도 오 밀리미터 차이 나고요. 당연히 에이엠지 라인이 더 낮죠. 그리고 댐퍼 감쇄력 같은 것도 에이엠지 라인 쪽이 더 단단한 부품을 썼대요. 승차감도 차이가 난다고 하는데 저는 오늘 이 익스클루시브 밖에 못 타봤거든요. 이 익스클루시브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승차감, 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단단해요. 제가 아까 다른 기자님이 운전할 때 뒷자리에 앉아서 오는데 뒷자리에서도 노면 상태가 별로 좋지 않은 곳에서는 통통거린다는 느낌도 받았거든요. 반면 노면 상태가 아주 좋은 곳에서는 뒷자리에 앉아서도 운전도 안 하고 있는데 이렇게 바닥에 묵직하게 깔려있다는 느낌을 조금 받았습니다. 또 운전석으로 넘어와서 직접 운전대를 잡고 운전하고 있는 와중에 느껴지는 승차감은 분명 이 열보다는 그래도 일 열이 조금 더 좋고요. 일 열에서도 이 열에서 느꼈던 그런 단단함은 역시 유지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되게 부들부들할 줄 알았는데 그거보다는 단단해서 조금 의외였고요. 제가 최근에 탔던 제네시스 G 팔십 이십사 년형 있잖아요. 신형. 걔보다는 분명히 얘가 더 단단합니다. 그건 확실해요. 그지 지훈아?
음.
<laughs> 그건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오히려 지 팔십보다 얘가 더 부드러울 줄 알았거든요. 흐느적흐느적하고.
음.
근데 승차감은 진짜 의외였어. 이렇게 단단한 편인지는 몰랐어요, 저는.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계속 단단하다고 말씀드리니까 혹시 무슨 막 스포츠카처럼 단단한 거 아니야? 라고 오해하는 사람 없겠지?
설마요.
<laughs> 그런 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를 뭘로 보는 거야?
그냥 편한데 조금 생각했던 것보다는 단단한 느낌이 있다. 제가 예전에 샀던 십 세대 E클래스는 이십 인치 휠이 신겨져 있어서 그때 영상을 제가 다시 보니까 와, 되게 통통거리는 게 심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얘는 십구 인치 세팅입니다. 제가 생각해도 그때보다는 승차감이 분명 좋고요. 그 와중에 느껴지는 이런 단단함은 이건 휠 크기의 문제라기보다 그냥 세팅 자체가 조금 그런 성향이 아닐까 짐작됩니다. 제가 맨날 현대기아, 제네시, 심지어 제네시스까지도 타면서 도로에 이렇게 쫙 붙어있는 느낌 있잖아요. 묵직한 느낌, 이런 거는 살짝 떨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악플도 좀 달렸고요. <laughs> 네가 뭘 하냐 막 뭐, 야 요즘 뭐 독일차가 옛날 독일차냐, 현대기아도 잘 만든다. 현대기아는 까도 욕먹고 칭찬해도 욕먹고 어떻게 해도 욕먹어요. <laughs> 아무튼 그랬었는데 그런 묵직한 느낌 역시 벤츠에서 어, 더 잘 느낄 수 있네요. 지 팔십보다. 그리고 좀 더 단단한 설정인 것 같고, 오삼공이랑 비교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데
오히려 얘 오 시리즈랑도 그렇게 단단함에서 차이가 많을 것 같지 않은데요? 느낌이.
난 오 시리즈 엄청 부드럽다고 생각하면서 샀거든?
네.
야들야들하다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내가 생각했을 때는 뭐 옛날 사람인지 그런지 모르겠는데 비엠더블유는 단단한 차, 벤츠는 엄청 부드러운 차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 그 간격이 거의 없어지는 수준이야 지금.
요, 요, 요즘은 아니야. 어떤 차들은 바뀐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래서 오 시리즈랑 옛날 같으면 그냥 아, 오 시리즈 단단하지 이렇게 얘기했을 텐데 지금은 오 시리즈 타봐야 알 것 같아요 진짜.
<laughs> 그지?
아, 요즘은 진짜 powertrain도 전기차로 바뀌느라 정말 바쁩니다만 하체 느낌 세팅도 이 전통적인 느낌을 되게 많이 뜯어고치는 것 같아서 브랜드들이. 엔지니어링 패키지를 넣으시면 에어 서스펜션까지 들어가니까 아마 그걸 넣으시면 승차감이 한결 좋아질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엔지니어링 패키지 가격이 오백칠십일만 원이거든요. <laughs> 오백칠십만 원이면 아무리 벤츠를 구입하시는 분들도 섣불리 어? 그래요? 달아주세요 라고 쓸 만큼의 가격대는 아니어서 글쎄요, 적용률이 얼마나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여러분, 그리고 지금 신호대기하는 중에 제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E클래스 역시나 안전장비 상당히 자랑하고 있고요. 이걸 Driving Assistance Package Plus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름을. 근데 패키지에 들어가 있는 기능들의 면면을 보면 Active Distance Assist Distronic 있고요, Active Brake Assist 있고요, Active 차선 이탈 방지 어시스트 있고요, Active 차선 변경 어시스트 있고요, Active Steering Assist 있고요, Active 사각지대 어시스트 있고요, 회피주행 어시스트 있고요. 이렇게 이걸 다 합쳐서 Driving Assistance Package Plus라고 부르는데, 아이고 숨차라. <laughs> 자, 그 제가 방금 말씀드린 Active 땡땡 기능들 중에서 Active 차선 변경, 아, 글쎄 까먹었네. <laughs> 하여튼 그거 있어요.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에이다스 켜고 가다가 앞차가 내 설정 속도보다 천천히 가면 스스로 차선 변경을 해가지고 추월한 다음에 다시 원래 차선으로 복귀하는 기능. 그게 지금 독일에는 들어갔거든요. 독일 차니까 독일 시장에는 넣었어요. 근데 해외 시장에 출시할 때는 나라마다 법규도 다르고 책임 소재도 가려야 되고 또 도로 상황 다르고 인프라 다르고 변수가 너무 많으니까 일단은 그 기능을 죽여놨거든요. 우리나라도 상황 봐서 나중에는 그 기능을 살려낼 거라고 하는데 그게 언제일지는 어, 좀 더 검토를 해봐야 될 것 같다고 합니다. 그래도 에이다스 켜고 가다가 내가 깜빡이만 딱 켜면 스스로 차선 변경하는 기능까지는 이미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 안전 얘기한 김에 그것도 있습니다. 측면 충돌이 예상되면 여기 side bolster 있죠? 요걸 부풀려 가지고 이쪽 공간을 조금 더 벌어주는, 운전자의 몸을 가운데 쪽으로 조금 더 보내주는 Pre-Safe Impulse Side라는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또 저희가 지금 목적지에 거의 다 와서 말씀 안 드린 걸 한번 떠올려 보면 여기 루틴 기능이 새로 추가됐거든요. 이거 최근에 볼보에도 적용한 기능이랑 똑같은 건데, 뭐 외기 온도가 너무 지나치게 낮아지면 히터를 자동으로 틀어줘라 라거나, 혹은 집 주변에 오면 어떤 음악을 틀어라 라거나, 아니면 내가 아침에 시동 걸고 출발할 때 오늘 날씨를 알려준다거나, 이런 어떤 상황이 됐을 때 뭘 해주는 그걸 내가 프로그래밍을 다 해놓을 수 있습니다. 그런 루틴 기능 들어가 있고요.
여러분, 저희는 이제 목적지에 다시 돌아왔고요. 지금 여기는 실내 주차장입니다. 보세요, 여러분. <laughs> Ambient light. 핑크색, 파란색, 노란색, 어, 빨간색, 하늘색. 와, 어, 눈이 희롱당하는 것 같아. 자, 거기에다가 어, 음악을 듣잖아요. 그러면 와, 와, 음악을 들으면 이렇게 음악에 맞춰서 그 화려한 ambient light가 빛을 또 달리해주고요. 동시에 이 등받이에서 쿵쿵쿵 진동도 만들어내거든요. 이런 음악을 들려주는 사운드 시스템 스피커 총 열일곱 개고요. 칠백삼십 와트라고 합니다. 이름하여 부메스터 포디 사운드 시스템. 그러니까 음악을 귀로만 듣는 게 아니고 눈으로도 보고 피부로도 느끼는 거죠. 그래서 이름이 포디인가 봐요. 와, 이러니 사람들이 벤츠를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죠. 십일 세대 신형 E클래스, 그 중에서도 e300 포매틱을 시승해봤는데요. 좋네요. 사람들이 왜 E클래스에 열광하고, 어, 전 세계에서 그렇게 많은 판매량을 올리고 있는지 타보니 알 것 같아요. 비당인 저조차도 오, 좋긴 하네. 오, 오, 이런 감탄사를 여러 번 내뱉게 하거든요. 그리고 주행 느낌도 준수했고요. 그래서 결론, E클래스 왜 잘 팔리는지 너무 잘 알 것 같고 이번에도 계속 잘 팔릴 것 같다. 벤츠를 사시던 비엠더블유를 사시던 이건 옳고 그름의 얘기가 아니고 취향의 문제다. 둘 다 좋은 차다. 지금까지 환카.